하, 저는 지금 격리중입니다. 밀접촉자로 분류돼서 격리중입니다. 칠 일 동안. 제가 사정이 있어서 백신을 이 차 접종까지 다 안 맞았더니 집에서 쉬라고 하네요. 지금 사 일째인데 아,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자동차 지금 다이도 해야 되고 영상도 오늘 이번 주에 하나, 하나 올라가야 되는데 <laughs> 이거 노트북을 집에서 쓰고 있었는데 이게 이천십, 이천십사 년형인가? <laughs> 그래서 아까 영상 하나 날렸습니다. 로딩이 엄청 길어졌다가 갑자기 다운되더니 작업한 영상이 날라갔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데스크탑을 샀는데 데스크탑 배송 오는 게 또 느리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지금 이번 주 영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마스크 잘 쓰시고 건강하시고 저는 어떻게든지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